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두칠크루에 이번에 새롭게 들어온 테스트 멤버가 있으셔서 여러분들께 짤막하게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피아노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치는 거예요? 조용히 좀 하세요. 네, 조용히 좀 하세요.
누나.
나오세요! 자, 그러면 테스트 멤버 일로 앞으로 나와주세요. 과연 테스트 멤버 누구일 것인지 나와주세요.
따따
와!
아, 사실 접니다.
따따따따따
자, 테스트 멤버 렌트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들.
왜?
오, 렌트님.
Hello.
예!
<laughs>
Hello.
안녕하세요.
자, 테스트 멤버 렌트님 소개, 짤막하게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예, 안녕하십니까. 뢴트게늄이라고 합니다. 짤막한 소개 끝.
<laughs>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근데 원래 목소리가 그러신가요?
아니요, 이렇지 않아요.
원래 목소리 한번 들려주실래요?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뢴트게늄이라고 합니다.
우와, 진짜 안 어울려. 왜? 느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테스트 멤버, 새로운 테스트 멤버 뢴트게늄님이 새로 이제 두칠크루에 들어오게 되셨는데, 한 달 동안 재미있는 그림 한번 그려나가 보도록 합시다.
예. 예.
만약에 재미가 없다 싶으면 어쩔 수 없이 <laughs> 갑자기 막 사라질 수도 있어요.
예.
재미없는 것 뿐만 아니라 안 어울리거나 막 그런 것 같으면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갑자기 사라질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일단 테스트 멤버로 들어오셨으니까 그 영상 끝내기 전에 모두가 다 거친 그거예요.
네?
신고식.
개인기.
개인기 보여줄 시간.
제가 아이 갑자기.
자, 개인기 짤막하게. 네, 갑자기 원래 이를 갑자기 해야 돼요.
앉아서 봐야겠다.
개인기 보여주세요.
아, 그럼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아, 성대모사 오케이. <laughs> 누가 명 죽을라 하는데?
요 리듬에 몸을 맡겨.
그 아무도 집중 못했거든요? 아무도 집중 못했거든요?
아, 예.
준비 들을 <laughs> 갑자기 죄송한데 갑자기 시작하지 말고
요 리듬에 몸을 맡겨. 루슈. 갑자기 아.
루시오 스포 당했으니까 이제 재미없으니까 다른 거 재밌는 거 보여주세요. 루시오 말고. 루시오 말고.
아, 루시오 노잼.
아, 큰일 났네.
아, 루시오 노잼. 다른 거, 다른 거.
네.
이럴 줄 알고 제가 한 줄을 준비해놨죠.
오, 오케이 오케이.
또 줘 하겠습니다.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오, 아 근데 진짜 이대로 끝인 건가요? 끝내실 거예요? 아쉽지 않아요?
아쉬워요.
폭렬 마법 폭렬 마법 랄랄라. 폭렬 마법 폭렬 마법 폭렬 마법 랄라.
폭렬 마법 폭렬 마법 폭렬 마법 랄라.
받아라! Explosion plosion plosion explosion.
비가 오고 눈이 오고 화창한 낮에 한때도
120점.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뢴트게늄님 테스트 멤버 다시 한번 잘해봅시다. 네, 우리 잘해볼게요.
예!
네, 화이팅! 자, 그러면 다같이 화이팅하고
잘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립니다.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바이바이!
화이팅.
값세, 값세.